란타나가 활짝 피었습니다. 란타나가 이뻐서 이렇게 또 한번 영상 찍어 봅니다. 이렇게 색상이 세 가지 색상이죠. 이렇게 피워줍니다. 란타나 꽃은 너무 이쁜데 꽃이 오래 안 피어 있고 또 이렇게 질 때는 뭐 바람과 함께 훅 사라집니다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툭툭 툭툭 치면 떨어집니다. 요렇게만 계속 있으면 얼마나 이쁘겠어요. 툭툭 떨어지고 또 이 꽃이 지고 나면 이게 지금 2차, 3차 꽃인가 그래요. 근데 꽃이 또 지고 나면은 또 꽃대가 또 바로 또 생깁니다. 그래가지고 또
근데 내일 아침에 잠금이라고.
꽃대가 생겨주고 또 꽃을 또 금방 이렇게 또 피워주고. 란타나 꽃은 참 이쁩니다. 요렇게 애목대로 생겼는데요. 오늘 유튜브 꽃 이렇게 꽃시장 보니까요, 란타나 값이 엄청 싸더라고요. 꽃이. 얘 몸값이 왜 이렇게 싸졌대요. 엄청 싸졌더라고요. 란타나 이뻐서 이렇게 또 찍어 봅니다. 얘는 이제 노지 월동이 안 됩니다. 베란다 월동입니다. 얘는. 이제 또 초겨울에 또 가을에 베란다로 또 드려야 됩니다. 월동이 안 되는 게 요게 이제 또 단점입니다. 아이고, 비가 이슬비가 내리네요. 촉촉하게 물을 안 줬습니다. 비 소식이 있어서 물을 안 줬어요. 얘도 꽃은 계속 이렇게 피워줍니다. 엘로엔젤도 꽃을 계속 피워줍니다. 엘로엔젤 목막 아래 꽃이 또 이렇게 몇 대 피어 있어요. 후룩스는 꽃이 다 지고 이거 보세요. 아, 꽃이 다 지고 이렇게 앙상하게 또 2차 꽃을 아주 많이 봤습니다. 얘도 이제 후룩스는 설이 올 때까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다고 해요. 후룩스 흰꽃. 얘는 피고치나인데 봄에 내놓을 때는 가지치기를 싹 해가지고 가지치기를 싹 해줘가지고 아주 대만 있었는데 이렇게 풍성하게 잎이 풍성하게 나왔습니다. 얘는 이제 또 가을에 얘도 노지 열동이 안 돼요. 피고치나. 베란다로 또 얘도 드려야 됩니다. 얘는 가을부터 봄까지 꽃을 엄청 내주는 애예요. 핑크색으로. 피고치나. 데모르 꽃이 없습니다. 데모르. 얘도 베란다에 있던 왁스플라워 이렇게 내놓고요. 에키네시아, 아이고 비가 또 와서 이렇게 촉촉하게 또 비를 맞습니다. 에키네시아는 진짜 이쁩니다. 베란다에서도 너무 이쁘게 피어요. 에키네시아는 꼭 키워보고 싶은 꽃입니다. 대도 아주 튼실하고요. 꽃도 아주 오래 갑니다. 이렇게 이뻐요. 수국은 완전히 초토화됐어요. 수국은 아주 비 맞고 햇볕 쨍쨍 아주 물 말리고 비 맞고 다 잘라줬습니다. 꽃이 없어요. 이제 요렇게 앙상해졌습니다. 그렇게 이뻤던 엔드레스 썸머 수국 꽃대도 엄청났죠. 이제 꽃이 없어요. 요렇게 앙상하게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. 아, 수국 이 엔드레스 썸머 꼭 키워보세요. 만족입니다. 만족 100%. 채송화는 낮에 겹채송화인데요. 낮에는 피어 있는데 제가 이제 밤에 출근하니까 저녁 때는 이렇게 지고 마는 채송화입니다. 낮에는 그래도 피어 있습니다. 요렇게 채송화, 초롱꽃, 부틀레아입니다. 부틀레아도 지금 엉망입니다. 비폭탄 몇 번 맞고는 부틀레아도 요렇습니다. 부틀레아, 아이고 부틀레아가 요렇습니다. 겹샤피니아도 꽃이 다 떨어지고 이제 요렇게 있어요.
이렇습니다. 바늘꽃은 꽃이 없고요. 한입 세이지, 도라지꽃, 솔잎도라지가 참 이쁩니다. 작년 보고 올해 보고 두 해를 이렇게 보는데요. 얘는 노지 월동 한다고 했는데 땅에 심어놓은 게 아니라 화분에 있는 애라서 베란다 월동하고 베란다에서 봄에 내놓고는 이렇게 두 해를 이렇게 꽃을 엄청 봤습니다. 솔잎도라지. 아우, 얘도 꼭 키워보라고 하고 싶은 아이입니다. 그렇습니다. 솔잎도라지. 부틀레야. 아, 부틀레야 참 이쁜데 오자마자 비만 계속 맞아가지고. 얘는 자수정이라고 해요. 아이고, 이렇습니다. 꽃이 자수정이라고 합니다. 이렇습니다. 색상이 아주 이쁘죠? 버들 마편초는 다 잘라줬습니다. 다 잘라주고 잘라준 데서 옆에서 이렇게 세 가지가 나면서 꽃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. 꽃대가 좀 나옵니다. 그렇습니다. 자수정, 얘는 뭐 자다가 또 월동이 된다고 해요. 자수정 월동이 아주 잘 된다고 합니다. 자수정. 아, 꽃이 참 이쁘죠? 오늘 난타나가 또 활짝 피어서 이뻐서 이렇게 또 한번 이렇게 또 찍어봤습니다. 아이고, 머루포도 먹을 수나 있을까요? 요렇습니다. 머루포도. 흙에 심어줘야지 성장도 빠르고 한데 화분에 있으니까 크지도 않고 요렇네요. 요렇습니다.
아, 에키네시아는 진짜 이쁩니다. 하이트링도 꽃이 그 많던 꽃이 다 떨어지고 초토화됐어요. 비 몇 번 맞고, 비 몇 번 맞고 완전 그냥 또 뼈 재라름 되는 겁니까? 또 작년도 또 뼈만 있었죠. 근데 이렇게 올해는 좀 나아요. 아직까지는. 하이트링, 청하쑥부쟁이 베란다 월동하고 봄에 내놨더니 때 아니게 이렇게 쑥부쟁이, 청하쑥부쟁이 가을에 피는 꽃이죠. 구절초하고 청하쑥부쟁이는 꼭 키워보라고 하고 싶은 꽃입니다. 베란다에서도 엄청 꽃을 오랫동안 봤어요. 그 노지 정원에는 얼마나 더 오랫동안 보겠습니까? 청하쑥부쟁이입니다. 다요 빼라름 됐어요. 이렇게 다 뼈만 남았어요. 대모로 플룸바고도 가지치기 싹 해주고, 샤피니아 그 하려했던 샤피니아가 초토화됐습니다. 비 몇 번 맞고 노지에 햇살 너무 물도 좀 말리고 했더만 완전히 뭐 초죽음 돼갖고 다 잘라줬습니다. 다 잘랐어. 이렇게 이제 뼈만 있어요. 가지만. 그런데 요 샤피니아는 요렇게 또 새순이 나와요. 이렇게 새순이 나오면서 또 이제 꽃을 또 피워줍니다. 얘도 서리 내릴 때까지 피고 지고 하는 애입니다. 샤피니아. 몰골은 지금 이런데 또 꽃을 피워줄 겁니다. 요렇습니다. 화려함 담당이었는데 요렇게 됐어요. 요렇게. 아이고 미안하다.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<laughs> 요렇게 됐습니다. 미안하죠? 완전히 삭발됐습니다. 삭발. 삭발시켜놨어. 샤피니아 하나 더 드려야 되겠어요. 들어가기 전에. 화려함 담당이었는데 요렇습니다. 요 지향인데 얘는 계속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면서 계속 이렇게 꽃을 보여주면서 요렇네요. 요렇습니다. 요렇게 몇 안 되는 꽃이지만 요렇게 에키네시아, 요렇게 자수정, 요렇게 이쁜 이들 몇 봤습니다.
이렇습니다. 지금 장마철의 이쁜이들 모습이었습니다. 요렇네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